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에 대해 부정 여론이 우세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갤럽이 십 일에서 십삼 일 전국 성인 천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검찰의 항소 포기에 대해 적절하지 않다는 응답이 사십팔 퍼센트로 적절하다는 응답의 이십구 퍼센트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관한 의견에선 잘하고 있다가 오십구 퍼센트로 전주보다 사 퍼센트포인트 떨어졌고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삼십이 퍼센트로 삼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긍정평가 이후로는 외교가 삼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경제민생 십사 퍼센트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부정평가 이후에서는 도덕성 문제 재판 회피가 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대장동 사건 검찰 항소 포기 압박이 육 퍼센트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갤럽은 이달 초 여당이 추진하려던 일명 재판중지법 여진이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과거 대통령 관련 사건에 대한 검찰의 미항소 논란이 반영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자세한 조사 개요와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